반갑습니다. 오늘 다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늘은 장소가 약간 바뀌었죠? 네, 오늘 약간 장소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조명이 LED 등이라 좀 낫겠다고 생각했는데 좀 어두운 것 같아요. 그래서 조명을 하나 새로 구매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주제는 논문과 이제 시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뭐 직장인이 됐던 풀타임 학생이 됐던 짬내서 논문 쓴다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죠. 있는데 사실 그게 틀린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이게 틀린 생각이냐 하면, 첫 번째는 이제 시간의 양적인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일단 논문을 쓰려면 이게 논리적인 사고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전두엽을 많이 활용하게 되죠. 그래서 단어장 외우듯이 틈틈이 하면 사실 논문 쓰는 게 될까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되지가 않거든요. 이게 마치 비행기 이륙할 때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처음에 이륙하는데 시간이 필요하고 그게 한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고, 비행기가 일단 궤도에 오르면 일단 좀 쉽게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떤 주제로 몰입되기까지 시간도 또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몰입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뭐 30분에서 1시간 정도 갈 수 있지만, 그 전에 한 3일 정도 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내가 정말 준비하는 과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 3일 정도는 이 논문 쓰는 어떤 주제나 내용에 대해서 더 투자를 해야 그 논문 쓰는 단계까지 들어갈 수 있다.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런데 아마 주변 분들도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3일 정도 그렇게 겪고, 그래서 어느 정도 비행기가 준비가 돼서 올라가서 이제 쓰게 됐죠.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몰입의 황농문 교수님 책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예전에 아마 베스트셀러였죠. 제가 개인적으로도 만나 뵌 일이 있는데 굉장히 훌륭한 학자입니다. 예, 물리학과시죠. 몰입 플로우라고 하는 이론이 있고요. 칙센 미하이라는 이제 그 교수님이 몰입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제가 따로 한번 <laughs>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렇게 주제에 대해서 몰입이 됐는데 또 이제 중간에 예를 들어서 감정 소비를 그냥 열받는 일 있어서 열폭을 팍 한번 했어요. <laughs> 그러면 다시 또 이제 확 나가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어떤 중간에 막 집중하는 과정에서, 이륙하는 과정에서 집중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도 찾고 영화도 한 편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몰입이 사실 깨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쉬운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두 번째는 시간의 이제 양을 알아봤으니까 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간의 질. 두 번째는 시간의 질 문제인데요. 직장인들의 경우에 이제 보통 저녁에 퇴근 후에 논문을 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7시에 퇴근을 <coughs> 6시에 퇴근을 해서 정시 퇴근을 예를 들어서 해서 7시부터 한 밤 11시나 12시까지, 다음날 출근해야 되니까 11시나 12시까지 논문을 쓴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한 양적으로는 한 3시간에서 4시간 매일 그렇게 시간이 나잖아요. 그게 모인다고 생각하면 꽤 많은 시간이 되니까 이게 잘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막상 해보면 그 시간에 일단 집중을 좀 잘 못하죠. 그게 그리고 좀 피곤하기도 하고, 이게 사실 그 낮에 복잡한 업무를 했거나 하면 사실 또 더해요. 더하게 되고, 이게 그 이론이 또 있습니다. 인지적 부하 이론이라는 게 있고요. 이게 영어로는 cognitive load라는 이론인데, 내용은 사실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컴퓨터 메모리에 한계가 있잖아요. 한계가 있듯이 하루에 두뇌가 처리할 수 있는 로드가 이미 정해져 있다. 그 limit가 정해져 있어서 내가 만약에 오늘 그 회사에서 이만큼 중에 이만큼을 이미 썼으면 나머지 이거밖에 못 쓴다는 거죠. 만약에 이만큼을 다 써버렸으면 저녁에 시간이 있다고 해도 네, 내가 처리를 할 수 없다는 그런 이론이에요. 이게 사실 뭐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하지만 사실 그렇거든요. 우리가 그 근육 같은 거는 사실 하루에 어떤 내가 예를 들어서 하루 종일 일을 했으면 저녁에 이제 못한다는 생각을 사실 하는데, 이게 두뇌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보니까 그런 것을 사실 간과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뇌도 마치 근육처럼 할 수 있는 그 업무량이 정해져 있다. 이것을 잊으면 할 수 없습니다. 논문 쓰기 굉장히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절대적인 시간으로 따지면 주말에 일하면 또 시간이 엄청 많은 것 같죠. 하지만 질적으로 이 중에 내가 집중해서 논문 쓸 수 있는 시간이 사실 얼마 안 돼요. 경험상으로 보면 한 2시간 정도만 집중해도 성공한 거로 봅니다. 주말에 시간 많지만 막상 그렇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륙하는데 1시간 쓰고 2시간 남짓 집중하고 다시 착륙하면 한 4, 5시간 정도 이게 투자되는 겁니다. 그래서 논문은 짬짬이 이제 틈틈이 쓰기 힘들고 연속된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가 있어야 이게 논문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평일에 그렇게 통으로 시간을 매일 내기가 쉽지가 않죠. <clears throat> 그렇죠. 뭐 오전에 또 일을 막 어려운 일을 하면 그게 또 질이 낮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논문 쓰기 전에 업무나 다른 일에 신경을 너무 많이 써도 안 되고 또 굉장히 그래서 까다로운 조건입니다. 그래서 논문 쓰기가 더 어려운지도 모릅니다. 뭐 참고로 한번 오늘은 영상 찍어봤습니다.